요거는 내가 봤을 때 야, 왼쪽으로 떨어지면 이게 가시가 올 거야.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아마 왼쪽으로 떨어져서 가시가 따라오는 걸 뺀 다음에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아! 무중력, 무중력. 저게 페이크가 말이 되냐고!
이거 한 10분만 해보실래요?
이게 뭔데? 레벨 데빌? 아, 씨발. <laughs> 사람 화나게 만드는 게임이야? 잠깐만, 저거 벌써부터 페이크 같은데. 아! 후! 그럴 것 같더라. 아! 아니, 뭐하냐고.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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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이것도 움직이겠지? 그럴 줄 알았다, 이 자식아. 요거는 내가 봤을 때 야, 왼쪽으로 떨어지면 이게 가시가 올 거야. 근데 오른쪽으로 떨어진다고 해서 오른쪽으로 떨어지면은 아마 그대로 죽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아마 왼쪽으로 떨어져서 가시가 따라오는 걸 뺀 다음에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아! 인간의 심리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네. 오른쪽으로 떨어지면은 뭔가 있지 않을까? 아, 저거 누가 봐도 피하는 거네. 아! 존나 뛰어! 어. 아! 아이, 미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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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넌 못 지나간다.
아! 아니, <laughs> 아니, 저걸 저렇게 밀어버린다고? 사람 잘 갖고 노네. 개 같은 거. 점프! <laughs> 뭐야, 이건. 아! 그럴 것 같더라. 내가 봤을 때 여기 어딘가에 함정이 있어. 씨, 저것만 튀어나와 있는 뭐 이거 뭘까? <laughs> 아, 방향키가 반대야, 왜. 이거는 분명 움직이지 않을까? 아, 씨, 저기에서 방향키가 원래대로 돌아오는 거는 뭔 생각으로 저렇게 만든 거냐고.
양아치인가? 이건 뭐죠? 설마 떨어지면 올라온다라는 그런 간단한 1차원적인 얘기는 아니겠죠? 떨어져 봐야지. 네? 에? 에? 바로 즉시 피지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씨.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 어이가 없네. 뭐야, 이건. 내가 봤을 때 마지막 거 함정이야. 마지막 거는 밟으면 위에 올라갈 듯. 역시. 뻔하죠? 파악했다 이거야. 이거는 그냥 가면 될 것은 아니네요. 아래에 있네. 이것도 아래에 있네. 와, 진짜 사람 놀려먹는구만. 역시 이게 간을 슬슬 보면은 나온다니까. 가보? 뭐야? 가짜인가? 어, 가짜네. 진짜 지랄을 하네, 지랄을 해. 아? 어떻게든 사람 엿먹이려고, 씨. 이것도 뭔가 움직이겠지? 역시. 하지만 오른쪽이었고요. 뭔데 저건? 아, fuck you네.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저거를 넘는 순간 커지니까 가까이 가서 넘어야 돼. 가까이 가서. 이렇게 해서 최대한 가까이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넘어야 돼. 에! 에! 오! 아, 저기요? 호! 와, 마지막에 뭐야, 와. <laughs> 습관성 점프가 살렸다. 아, 좀, 아, 좀, 아, 좀, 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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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느낌이 근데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역시.
아, 씨, 마지막에도 있네, 이 개 같은 거, 이씨. 아니, 마지막까지 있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어이. 뭐야, 지 혼자 죽는데요? <laughs> 아, 점프키 누르면 사는데요? 아. 허이! 따다 따 따 따다 따 따 따 따 따다 따 따다다다다다 따 따 따 따. 아래를 눌러야 되네요. 안 누르면 죽어버리네. 피지컬로 누르라는 거야? 왜? 위였어야! 자, 없애는 방법이 있으면 내가 없앨 텐데 없앨 방법을 모르겠어. 아! 왜 저게 줄어들었지? 아이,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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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지. 무중력 무중력. 저게 페이크가 말이 되냐고! 떨어져서 누르고 가고 누르고 뭐죠? 뭔가요? 설마 타임 어택인가요? 그렇군요. 아, 근데 타임 어택은 좀 가혹한 거 아니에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야, 좀 너무한 거 아님, 저거? 아니, 타임 어택인데 저게 저렇게 넘어간다고? 어우. 오씨. 아니, 뭐 극한의 피지컬을 요구하는 거야, 뭐야, 이거. 마지막에, 씨, 아, 마지막에 있을 줄 알았는데, 저거. 여기였나? 올라오고 넘어가고 한 칸 더. 다 눌러, 다 눌러.
아, 어지러워요. 아, 어지러워요. <laughs> 어지러워요. 아! 아니, 안 누를 수가 없는데? 오른쪽으로 뛰어봐, 오른쪽으로. 죽네요. 안 돼! 살려줘! 안 돼! <laughs> 살려줘! 아! 뭐야, 끝났나? 뭐야?
넌 못 지나간다.
왜 안 가지는데?
넌 못 지나간다.
뭔데요?
넌 못 지나간다.
아니, 뭐냐고. 아니, 왜 마지막에 보여줘놓고 못 가게 하냐고. 아니, 뭐냐고! 와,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열받게 하네. 결국에 마지막에는 들어가게도 못하게 해가지고 열받게 만든, 진짜 어디 사냐?